뉴스의 행간을 읽다 ABC 이모저모입니다. 22일 앞으로 다가온 제21대 대통령 선거에 최종 7명이 후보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가운데 지난 대선과 총선이 부정선거로 치러졌다고 의심하는 사람이 3명이나 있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 박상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1일 제21대 대선 후보 등록이 마감됐습니다. 그런데 최종 7명의 후보 중 3명이 부정선거 담론을 옹호하는 정치인입니다. 우선 이번 대선 후보 기호 1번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 2번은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 4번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 5번 권영국 민주노동당 후보, 6번 구주와 자유통일당 후보, 7번 황교안 무소속 후보, 8번 송진호 무소속 후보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중 부정선거 담론을 옹호하는 후보는 김문수, 구주와 황교안 세 후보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최근 국민의힘 경선 토론회에서 부정선거 의혹의 합리성을 인정하며 사전투표제를 폐지하겠다고 공약한 바 있습니다. 구주와 자유통일당 후보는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와 연대하며 부정선거가 국가를 혼란으로 몰아넣었다고 주장했고, 황교안 무소속 후보는 지난 대선과 총선은 물론 최근에 국힘 경선도 부정선거로 치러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두고 전문가는 사법부를 흔드는 민주당도 문제지만 선거를 부정하는 세력은 더 큰 문제라며 사법부의 판결 그리고 선관위의 선거를 불신하는 태도는 상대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사회 분위기를 조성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다만 타 후보들과 달리 부정선거 의혹을 적극 옹호하기보단 선거 부실에 초점을 맞춰 발언 수위를 조절해온 김문수 후보가 향후 선거 국면에서 더불어민주당의 공세를 어떠한 방식으로 방어하면서 중도층 표심을 지킬 수 있을지 관심이 주목됩니다.